자, 봅시다. 자, 어, A 더하기 이제 B의 오 제곱, 요걸 보자. 요거, 요거, 요거. 요걸 할 건데, 요놈은 이제 파스칼 삼각형 이용할 거야. 일, 일, 일 있고, 요거, 일, 이, 일, 일, 삼, 삼, 일, 일, 사, 육, 사, 일, 일, 오, 십, 십, 오, 일. 요런, 이제, 요런 게 이제 파스칼 삼각형이지, 그지? 음. 요게 뭐냐면, A 더하기 B의 일 제곱에 대한 에이비 계수, 요거는 A 더하기 B의 제곱, 요거는 A 더하기 B의 세제곱, 요거는 A 더하기 B의 네제곱, 요거는 A 더하기 B의 뭐다? 다섯 제곱이지, 그죠? 음, 그럼 요거지? 그거 끝났지? 어, 따라서 결국 끝났지? 결국 A 다섯 제곱 더하기 계수가 오, 오 곱하기 A 네제곱 B, 십 곱하기 A 세제곱 B제곱 더하기 십 곱하기 A제곱 B 세제곱 더하기 오 곱하기 에이비 네제곱 더하기 이제 B 다섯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요게 됐니? 됐나? 어, 이렇게 하면 된다. 됐지? 어, 그 다음 요건 칠 제곱이 있다. 요거는 이렇게 적고 일, 육, 십오, 이십, 십오, 오, 육, 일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일, 칠, 이십일, 어, 삼십오, 삼십오, 이십일, 칠, 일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요게 뭐다? 그 A 더하기 B의 다섯 제곱이었고, 요거는 A 더하기 B의 여섯 제곱이었고, 요거는 A 더하기 B의 이제 일곱 제곱이겠지, 그치? 어. 그럼 이제 끝났지, 요것도, 그지? 여기 A고 여기 일이니까 어, A의 칠 제곱, 그 다음에 칠 에이 육 제곱 더하기 이십일 에이 다섯 제곱, 삼십오 에이 네 제곱, 삼십오 에이 세제곱, 이십일 에이 제곱, 칠 에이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지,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풀 수가 있다. 어, 그 다음에 예제 삼 번 할 건데, 이제 이항계수 이제 성질에 대해서 한번 보자. 이항계수 성질. 자, 이항계수 성질은 뭐냐면, 뭐냐면, 자, 어, 자, 일 더하기 x에 n제곱을 했을 때, 요놈은 이항, 그, 이항 정리에 의해서 엔씨 제로 더하기 엔씨 원 엑스, 엔씨 투 엑스제곱 이렇게 될 거고, 끝항은 엔씨엔의 엑스엔제곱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일 더하기 x의 n승은, 자, 요게 이제 이해를 해야 된다. 됐니? 됐지? 이거 이항 정리가 그렇잖아. 이항 정리가 뭐였지? 이항 정리 어디 갔노? 어, 자, 요 놈은 뭐였냐면 니은하고 디귿을 더했지. 니은하고 디귿을 더해서 이게 나왔고, 그러면 자, 니은에서 쌤이 리을을 뺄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리을을 빼는 거지. 이거 빼면은 결국 어떻게 돼? 엔씨 제로, 엔씨 투, 요 짝수만 다 없어지겠지. 제로, 이, 사, 육, 팔, 십, 이 엔까지 다 없어지겠지. 따라서 이, 이의 이의 n제곱 빼기 이의 이의 n승 마이너스 일은 결국 빼버리면은 요 짝수만 다 없어지니까 결국 남는 놈은 뭐가 되냐면 이 엔 씨 원, 이 엔 씨 쓰리 이런만 남겠지. 따라서 끝항은 이 엔 씨, 이 엔 마이너스 일만 남겠지. 이렇게. 됐니? 됐지?
네.
따라서 요 놈은 결국 어떻게 돼? 이 곱하기 이의 이의 n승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 이렇게, 이렇게. 따라서 결국 요 놈은 이의 이의 n승 마이너스 일. 따라서 이 엔 씨 원 더하기 이 엔 씨 쓰리 더하기 끝항이 뭐다? 이 엔 씨 이 엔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 따라서 이제 끝났지? 요거랑 요게 증명이 됐고, 요게 이제 요 문제지. 그죠? 그죠? 어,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가 있지. 자, 됐니? 어, 됐니? 다시 한번 복습하면 일 더하기 x의 n제곱이 요놈이고, 요놈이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이 대입하면 이렇게 나왔고, 그게 요거야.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요거야. 요게 제로 되고 요거. 그 다음에 요게 이 엔이기 때문에 일 더하기 x의 이의 n제곱은 전개하면 이거고, 기역에다가 일 대입하면, 일 대입하면 요놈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이 대입하면 요놈이 되고, 니은하고 디귿 두 개를 더하면 이렇게 돼서 결과적으로 이제 이렇게 나오고, 니은에다가 요 리을 요 놈을 빼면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지. 보자. 자, 일 번 문제부터. 자, 이항 정리 요거 A 더하기 B의 n을 전개하면 엔씨 제로, 엔씨엔, 엔씨 원 뭐다? A의, 아이고, A의 n 빼기 일 승 곱하기 B. 요거는 뭐다? 엔씨알에 엔씨 n 빼기 R, B의 R승이지. 이렇게. 자, 요거의 전개식에서 각 항의 계수를 이 항 계수라고 하고, 요거를 이제 일반항이라고 하지, 그지? 일반항 요걸 이제 좀 유념을 해둬라. 요거 엔씨알에 M, A, N 빼기 R, B, R 요거 요거 기억해 두고.
자, 요거 전개하라고 할 때 엔씨알 그러면 힘들어. 그래, 파스칼 삼각형 이용할게. 이건 파스칼 삼각형 하는 게 훨씬 편해. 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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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일, 이, 일, 요 두 개 더해서 양 끝에는 무조건 일이지, 그지? 일, 삼, 삼, 일, 일, 사, 육, 그 사, 일, 그 다음에 일, 오, 십, 십, 오, 일. 자, 요게 A 더하기 B의 일 승, A 더하기 B의 제곱, A 더하기 B의 삼 승, A 더하기 B의 사 승, A 더하기 B의 오 승. 지금 육 승을 구하라 했으니까 일, 육, 십오, 이십, 십오, 육, 일이죠, 그죠?
네.
그럼 이제 끝났지? 자, 일 번은 따라서 요게 A 더하기 B의 육 승이지. 따라서 어떻게 돼? X 빼기 Y의 육 승은 일 곱하기 뭐다? 뭐고 얘들아? 맨 처음에 그치, x 육 승이지, 그치? x 육 승 더하기 육 곱하기 x의 오 승 마이너스 y의 일 승 더하기 이거 하나만 할게 얘들아. 이거 지금 단순 계산이니까 이거는 아마 풀었을 거야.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 더하기 이십 x의 세제곱 마이너스 y의 세제곱 더하기 십오의 x제곱 마이너스 y의 네 제곱 더하기 육 곱하기 x의 마이너스 y의 다섯 제곱 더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y의 이제 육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걸 간단하게 정리하면 x의 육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육 엑스 다섯 제곱 y 더하기 십오 엑스 네 제곱 y제곱 더 빼기 이십 엑스 세제곱 y 세제곱 더하기 십오 엑스 제곱 y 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와이 다섯 제곱 더하기 y 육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된다. 에? 됐니?
네.
어, 이렇게 된다. 자, 이 이 번, 삼 번 중에 모르겠는 사람 있나? 더 풀어줄게. 어차피 계산 문제인데.
괜찮아요.
괜찮나? 넘어갈까? 오케이. 자, 요거 보자. 자, 요거 네모 안에 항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지. 자, 그러면 쌤이 뭐라 했니? 우선 요런 거 할 때는 일반항을 구하라 했지. 그죠? 그럼 일 번 해보자.
네.
일반항. 자, 일반항이 뭐다? 일반항, 요건 뭐다? 원래는 A 더하기 B의 n제곱의 일반항은 뭐였다?
엔씨, 아이고, 엔씨알 A에 n 빼기 R승에 B의 R승이지, 그죠? 근데 요거는 사지. 그러니까 일반은 뭐다? 사 씨알에 어, 삼 에이에 사 빼기 R승 뭐다? B의 R승이지, 그죠? 됐니? 어, 요래 되지, 그죠? 자, 그러면 요거를 간단하게 고쳐볼게. 어떻게? 사 씨알 삼에 사 빼기 R승 A에 사 빼기 R승 곱하기 B의 R승이야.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요거 네모 안에 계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결국 뭐다? A의 제곱과 B 제곱의 계수를 구하라 했다. 그죠? 어. 그럼 R이 뭐야? 결국 이란 말이지. 그지? R이 이야. 이야, 이. 이가 돼, 이. 자, 그럼 어떻게 돼? 자, 따라서 R이 이니까, R이니까 결국 A제곱, B제곱의 계수는, 왜냐면 요거는 이제 사 빼기 R이 이고 R이 이니까 R이 이 수밖에 없지. 어. 그럼 요거의 계수는 뭐다? 사 씨 이, 삼에 사 빼기 이 제곱이지. 요거지. 따라서 사 씨 이에 삼의 제곱이지. 따라서 이거는 이 곱하기 일에 사 곱하기 삼이니까 결국 이 곱하기 구, 그럼 구, 육이 오십사. 오십사가 되겠네. 그래서 오십사가 된 거야, 이렇게. 되니? 어, 됐지. 자, 이 번. 이 번은 x제곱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이의 네 제곱, x 네 제곱 계수 구하는 거야. 자, 요거의 일반항. 뭐다? 사 씨알 x제곱에 어, 사 빼기 r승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이의 r승 요거지.
네.
자, 요거를 간단하게 정리해볼게요. 그러면 사 씨알에 x에, 자, 요거 곱하는 거니까 팔 빼기 이 알. 자, 요놈은 요놈은 빼기 이의 r승 x제곱분의 일의 r승 요런 변화가 되지?
네.
변화되고, 자, 그러면 사 씨알에 마이너스 이의 r승 곱하기 x에 팔 빼기 이 알승. 자, 요놈은 뭐다? x제곱분의 일은 x의 마이너스 이승과 같아. 그거의 r이니까 곱하기 뭐다? x의 마이너스 이 알이지. 되니? 됐지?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사 씨알에 마이너스 일의 r승에다가 곱하기 x에 팔 빼기 이 알 더하기 마이너스 이 알이지. 그지? 결국 두 개 더하니까. 따라서 결국 사 씨알 마이너스 일의 r승 곱하기 x의 팔 빼기 사 알이지. 근데 뭘 구하랬지 여기서? x 네 제곱 계수 구하라 했지. 따라서 팔 빼기 사 알이 뭐가 돼? 사가 돼야 되지. 그지? 따라서 결국 r은 뭐야? 일이지. 그치? 어, 끝났지. 따라서, 따라서 x 네 제곱의 계수는 결국 어떻게 된다? 사 씨 일 마이너스 이의 일 승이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 어떻게 돼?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나와서 뭐, 뭐가 돼? 마이너스 팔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죠? 되니? 어, 이렇게 할 수 있어. 자, 그러면 삼 번. 삼 번은 뭐냐면, 자, 삼 엑스 제곱에 더하기 x분의 일의 육 제곱이야. 자, x세제곱의 계수 요거 구하는 거지. 자, 요거 일반항 뭐냐면 육 씨알 삼 엑스 제곱에 육 빼기 r승 곱하기 x분의 일의 r승이야. 자, 요거는 육 씨알에 삼에 육 빼기 r승 x제곱에 육 빼기 r승으로 바꿀 수가 있고, 요거는 x의 마이너스 r승으로 바꿀 수가 있어. 자, 그러면 육 씨알에 삼에 육 빼기 r승, 요거는 x에 십이 빼기 이 알이 되고 곱하기 x에 빼기 r승 이렇게 되겠지. 그럼 육 씨알에 삼에 육 빼기 r승 x에 십이 빼기 삼 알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십이 빼기, 아이고. 그러면 따라서 십이 빼기 삼 알이 삼이 되는 거는 r이 뭐다? 결국 삼 알이 결국 구니까 r이 뭐다? 삼이네, 그죠? 어, 따라서 x제곱 계수는 육 씨 삼 곱하기 삼에 육 빼기 삼이니까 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계산하면 결국 이제 뭐냐면 오백사십이 나와요. 이렇게 사십 나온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자, 요 놈은 어 계속 얘기하지만 요걸 일반항을 구해야겠지, 그치? 일반항. 자, 일반항은 뭐냐면 육 씨알에 에이엑스에 육 빼기 r승 곱하기 x제곱분의 일의 r제곱 요거지. 그럼 요걸 정리하면 육 씨알 어, a에 이제 육 빼기 r승 x에 육 빼기 r승. 자, 요거는 x의 마이너스 이 승의 r이니까 x의 마이너스 이 알승이 되겠지. 그럼 이거 정리하면 육 씨알에 a에 육 빼기 r승 x에 육 빼기 삼 알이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상수항이 이십사라 하니까 이백사십이라 하니까 육 빼기 삼 알이 뭐가 되겠노, 얘들아? 영이지, 그지? 어. 따라서 r이 뭐야? 이지, 그죠? 어. 따라서 상수항은 뭐지? 육 씨 일 a에 육 빼기 이가 되겠지. 요게 이백사십이라는 얘기지. 됐지? 그럼 이제 끝났어. 그럼 육 씨 이는 뭐야?
육 씨 이는 육 씨 이는 뭐다? 십오. 그러면 결국 십오 곱하기 A의 네 제곱이 뭐라고? 이백사십이라는 얘기지. 그러면 이백사십을 십으로 나누면 뭐야? 이거 십육이네, 그죠? 그럼 A 네 제곱이 뭐라고? 십육이네, 그지? 그럼 A는 뿔마인데 이지. 왜? A는 양수라 했으니까, 그죠? 어, 그래서 다음 A는 뭐다? 이가 될 거야. 됐니?
네.
어, 계속 같은 거 반복하는 거지. 자, 다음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 자, 요놈은 우리 앞에 거 요거 이제 쓰는 거야. 어, 앞에 거 보면 뭐라냐면 예제 삼 번에 이제 엔씨 제로 더하기 엔씨 원 더하기 엔씨엔까지 다 더하면 요게 이의 n승이지. 그지? 어, 요거 공식을 여기 대입하면 결국 어떻게 해야 돼? 이의 몇 승이다? 뭐야? 육 승이지, 그지? 어, 끝났지? 어, 요거고. 자, 그 다음에, 어, 자, 요놈, 요놈은, 요놈은 지금 그런 게 없네. 한번 보자, 그러면. 요놈은. 어, 앞에, 어, 자, 어, 그래서, 어, 십일 씨 투 더하기 십일 씨 쓰리 더하기 이제 십일 씨 십일, 이제 요 값을 이제 뭐냐면 요게 이의 십일 승이다, 그죠? 맞지? 어, 이의 십일 승이다. 이의 십일 승. 자, 그러면 너희 보면 여기서 홀수만 한번 뽑아보면 요거지. 요거다, 그죠? 그럼 짝수만 뽑아보면 이거야. 이제 요 값을 이제 구하는 거고, 짝수만 뽑아보면 요거야. 십일 씨 구야. 요거야. 그지? 그럼 요거는 봐봐. 요 놈을 어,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지. 왜냐하면 봐봐. 엔씨알은 엔씨엔 빼기 R하고 같지? 그지? 그러면 요 놈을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지? 그럼 요 놈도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지? 뭐다? 십일 씨 십일 빼기 이 뭐다? 구로 바꿔도 상관없지?
네.
요거는 뭐다? 십일 씨 뭐야? 칠로 바꿔도 상관없지? 십일 빼기 사니까 계속 반복되면 결국 뭐야? 십일 씨 뭐지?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짝수인데 왜 이거지? 잠깐 미안하다. 짝수인데 왜 이거지? 짝수 다 뽑았는데 팔, 그 다음에 십일 씨, 십이지. 이렇게. 그러면 요거는 십일 빼기 삼은 삼, 십일 씨, 십일 빼기 십은 뭐야? 일이지. 결국 요 놈이 결국 뭐가 되는데? 요 놈이지. 근데 요 두 놈이 같지? 그지? 그러면 결국 뭐야? 이놈, 지금 요 놈을 요 놈으로 다 바꿔보면 결국 요 식은, 요 식은 결국 뭐로 바꾸냐면 두 배의 십일 씨 원 더하기 십일 씨 투 더, 아, 십일 씨 쓰리지. 쓰리 더하기 십일 씨 십일에 하면 요게 이의 십일 승이 돼. 이해가 되니? 이해가 돼? 됐니? 어. 어. 따라서 결국 뭐가 되냐면 십일 씨 원 더하기 십일 씨 쓰리 더하기 이제 더하기 십일 씨 십일은 뭐라고? 결국 이의 십 승이 되겠지. 됐니? 어, 따라서 이의 십 승이 답이야. 그래서 천이십사가 돼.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다. 예? 자, 이거 이해 안 되는 사람, 이거 약간 어렵다. 이 번. 이해 안 되는 사람? 넘어갈까? 어. 자, 그러면 십오 번 한번, 그 육 번 한번 보자. 요거는 좀 많이 어렵다. 그래서 좀 보자, 한번. 자, 요건 파스칼 삼각형 일부라고 하는데, 이때 그림에 있는 모든 합을 구하라고 했어. 자, 파스칼 삼각형에서 포인트는 뭔데? 포인트. 포인트 뭐더라? 일 있고, 일, 일 있고, 일 있으면 두 개 더해가지고 이 된다는 거지.
네.
두 개 더해가지고 삼. 요게 포인트지, 그죠?
네.
여기 포인트다. 포인트. 그럼 결국 뭐냐면, 요게 포인트야. 뭐냐면, 그러니까 뭐냐면, n 빼기 일에 씨알 더하기 n 빼기 일에 씨알 빼기 일은 결국 이제 엔씨알이 된다는 거야. 이게 이거야. 이게 결국 이거니까 결국 결국 이거 두 개 더하면 이게 되고 이거 두 개 더하면 이게 되고 이게 된다는 거지, 그지? 어. 그러면 봐봐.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자, 우선 더하는 건 이거니까 어, 이거 두 개를 더하면 영이 되지. 맞지? 맞지? 그러면 요런 두 개를 더하면 요놈이 되지. 그 다음에 요놈 두 놈 더하면 요놈이 될 거고, 요 두 놈을 더하면 요놈이 될 거야. 되니? 그러면 봐봐. 결국 결국 오 씨 이하고 오 씨 삼을 더하면 이놈이 된단 말이지. 그러면 봐봐, 봐봐. 이 중요하다. 자, 그러면 요 놈이 결국 이제 육 씨 삼이 되는데 육 씨 삼이 더하기 되는 거고. 자, 봐봐. 그러면 여기에다가 육 씨 이가 있다면, 육 씨 이가 있다면, 육 씨 이가 있다면 요 두 개 더해가지고 뭐가 되니? 결국 칠 씨 삼이 되지, 그죠? 어, 칠 씨 삼이 된다. 그러면 칠 씨 삼에다가 뭐 있으면 되노? 칠 씨 이가 있으면 되지. 그럼 여기에 칠 씨 이가 있다 치자. 칠 씨 이가 있으면 요거 두 개 더하면 뭐가 돼? 결국 팔 씨 삼이 되지. 팔 씨 삼이 될 거야. 두 개 더하면. 그럼 여기에다가 또 팔 씨 삼을 더하는 거지. 그러면 여기에다가 팔 씨 삼이 있으니까 요 더하기 이제 팔 씨 이를 해보자. 그럼 더하, 이게 두 개 더하면 뭐, 결국 뭐가 돼? 구 씨 삼이 되지. 그럼 더하기 구 씨 삼이 있다 치자. 이렇게. 자, 무슨 말이야? 자, 결국, 어, 결국, 결국, 여기 구 씨 이라 치자. 이렇게, 이렇게, 구 씨 이라 치자. 자, 결국 뭐냐면, 자, 봐봐라, 얘들아. 자, 요거 두 개 더하면 뭐가 나왔니? 두 개 더하면, 요 육 씨 삼이 나왔지? 이 첫 번째, 육 씨 삼이 나왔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잘 봐봐라. 자, 요거, 요거하고 요거, 요거 세 개를 다 더하면 결국 뭐가 되노? 육 씨 삼에 육 씨 이를 더하니까 요 칠 씨 삼이 나오지, 요게. 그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칠 씨 삼에다 칠 씨 이를 더하면 팔 씨 삼이 되는데, 결국 요거 네 개를 더하면 결국 뭐가 돼? 팔 씨 삼이 되지. 그지? 그 다음에 팔 씨 삼에 팔 씨 이를 더하면 결국 뭐가 돼? 구 씨 삼이 되지. 그 다섯 개를 더하면. 그러니까 요 다섯 개를 더하면 뭐다? 요 다섯 개를 더하면 결국 뭐다? 구 씨 삼이 되지. 그지? 맞지? 그럼 구 씨 삼에 구 씨 이를 더하면 결국 뭐가 돼? 결국 이놈은 뭐가 돼? 십 씨 삼이 된다. 그죠? 맞지? 그지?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결국 뭐냐면, 쌤이 정리해서 얘기하면, 결국 오 씨 이 더하기 오 씨 삼 더하기 육 씨 더하기 칠 씨 더하기 팔 씨 더하기 구 씨 이를 하게 된다면, 요거는 값은 아까 뭐냐면 뭐가 나왔지? 십 씨 삼이 된 거야. 십 씨 삼. 여기 십 씨 삼이 돼. 결국 더한 거를 다 나열하면 요거야, 요거, 요거. 자, 요걸 적으면 십 씨 삼이 돼. 더하기 하면. 됐니? 됐지? 그냥 거의 기역, 요렇게 비슷하지? 그러면 결국 뭐겠노? 다음은 요거지.
요거 다음 아마 값이 나올 거야. 자, 해보자. 자, 육 씨 삼 더하기 육 씨 사 더하기 칠 씨 삼 더하기 팔 씨 삼 더하기 구 씨 삼 한번 보자. 요거. 자, 요거 두 개 더하면 뭐가 된다? 칠 씨 사가 되지. 그 요거 두 개 더하면 뭐가 된다? 팔 씨 사. 어, 팔 씨 사. 그럼 팔 씨 사랑 구 씨 사, 팔 씨 삼을 더하면 뭐가 된다? 구 씨 사. 요거 두 개 더하면 뭐가 되겠노? 십 씨 사가 되겠지. 됐니?
네.
됐지. 그 다음 뭐겠노? 요거 끼, 요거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그럼 정리하면, 자, 해볼게. 그러면 칠 씨 사 더하기 칠 씨 오 더하기 팔 씨 사 더하기 구 씨 사지. 자, 해보면, 자, 요놈 두 놈 더하면 뭐다? 팔 씨 사. 요놈 두, 아이고. 팔 씨 오지. 팔 씨 오. 요 두 놈 더하면 뭐다? 구 씨 오. 요 두 놈 더하면 뭐다? 십 씨 오가 되겠지. 그죠? 어, 십 씨 오. 자, 그 다음에 뭐겠니? 요렇게지. 요렇게. 자, 그러면, 자, 팔 씨 오 더하기 팔 씨 육 더하기 구 씨 오는 결국 요 두 놈 더하면 구 씨 육, 요 두 놈 더하면 십 씨 육이 되겠지. 그죠? 어, 됐고. 나머지, 나머지 요거지, 요거. 그 다음에 구 씨 육 더하기 구 씨 칠. 요 놈은 결국 뭐가 돼? 십 씨 칠이 되겠지. 그죠? 맞지?
네.
따라서, 따라서 결론, 결론. 따라서 사 씨 이 더하기 십 씨 삼 더하기 요놈 십 씨 삼. 그 다음에 요 빨간색 십 씨 사 더하기, 그 다음에 파란색 뭐다? 십 씨 오 더하기 요, 요거 십 씨 육 더하기 마지막 십 씨 칠 이렇게 되겠지. 그지? 됐니?
네.
어, 이렇게 하면 돼. 그러면 이제 자, 사 씨 이에다가 얘에다가 지금 요 보면 알겠지만 요 빼면은 요 빼면 요거는 십 씨 삼하고 같고 요거는 십 씨 사하고 같네. 그죠? 맞지?
네.
그러면 이, 두 배에 십 씨 삼 더하기 십 씨 사가 있고 더하기 십 씨 오가 있죠. 그죠? 됐지? 그럼 이제 계산하면 끝나는 거라.
네.
노가다 계산하면 끝나. 어, 쌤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하면 된다. 계산하면 답이 뭐냐? 구백십팔이 나올 거야. 됐니?
네.
어, 이렇게 하면 돼. 자, 이해 안 되는 사람?
네. 그냥 이렇게 노가다로 했어.